피지컬 내 서재. 백 권의 책 중에서 단 한 권만이 진정한 승자가 됩니다. 첫 번째 퀘스트, 가성비 최고의 책을 찾는 게임입니다. 우승자는 다음 퀘스트에 어드밴티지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책의 무게를 직접 측정하여 정가와 대비해서 무게당 가격이 가장 효율적인 책이 일 등이 됩니다. 첫 번째 퀘스트의 승자는 첫 번째 퀘스트의 승자는 민음사입니다. 두 번째 퀘스트는 출판사별 미션입니다. 각각의 출판사 이름이 적힌 캡슐에서 일 대 일 매치를 벌여 그 수가 많은 출판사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. 무승부의 경우 이 차 게임을 통하여 최종 승자를 가려냅니다. 마흔여덟 권의 책이 그 다음 퀘스트에서 맞붙게 됩니다. 피지컬 내 서재. 세 번째 퀘스트, 다수에게 인기를 얻어라. 제작진이 임의로 배정한 책들이 여덟 개의 그룹을 이룹니다. 각 그룹별로 온라인 서점에서의 평점 총합을 매겨 가장 높은 세 그룹만이 다음 퀘스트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.
이번 퀘스트는 데스매치입니다. 본문의 첫 번째 문장만을 읽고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책을 고릅니다. 다섯 번째 퀘스트. 눈을 감고 펼친 책의 페이지가 더 큰 숫자인 책이 다음 퀘스트로 올라가게 됩니다. 피지컬 내 서재 마지막 퀘스트. 마지막 퀘스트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라온 투표를 통해 최종 승자가 가려지는 방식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제가 원래는 조금 더 피지컬 쪽으로 막 붙고 웅장한 뭔가의 그런 게임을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독감에 걸렸어요. 그래서 좀 앓고 있어가지고 목소리 상태도 뭘 더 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이 정도로 마무리해서 저도 좀 아쉽습니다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일 등을 차지한 책에게도 어떤 축하와 포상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일 등을 차지한 인스타그램에는 절망이 없다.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래도 일 위를 하셨는데 뭔가 상금이 있어야 될 것 같잖아요. 제 주머니 사정을 고려해서 이 책을 담당하신 뭐 마케터분이나 편집자분이나 누군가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커피 기프티콘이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빨리 몸을 좀 건강을 회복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. 안녕!